와, 깔끔해졌다.
야, 진짜 다 비웠다, 야.
수가 없다 지금. 파묻혔다.
미쳤다.
아, 이에 너무 달라붙어요. 콜라 맛 같은데. 음, 레몬.
맛이 다 똑같나?
아,
다른 맛도 봐.
엄청 신데? 음, 딸기 맛 같다 이건. 짐을 풀어볼게요.
오빠 이상한 거 맞네.
니트 옷걸이에 거는 법. 바늘 접어주고요. 팔이랑 몸통 사이에 이렇게 끼워주세요. 이렇게 걸어주면 됩니다. 이건 성수 빈티지샵에서 이만 원 주고 산 청자켓이에요. 무신사 스탠다드 겁니다. 이거는 부산 센텀시티 신세계 오스 팝업에서 산 반팔입니다. 오스 팝업 할 때 산 가방이에요. 제가 리폼한 오프숄더 티. 까만색 옷은 먼지가 너무 많이 묻어요. 보헤미안 서울 세일할 때 산 반바지예요. 한 번도 안 입음. 이거 잘 입음. 또 보헤미안 서울 티예요. 끝! 여긴 잠옷.
여긴 정리가 덜 됐는데 약간 나시, 목도리, 모자 이런 거 있습니다. 여기는 운동복이랑 잘 안 쓰는 것들. 가방은 일단 여기 걸어놨고요. 여기도 가방이 있어요. 여긴 제가 자주 입는 옷들 걸어놨어요. 이건 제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여기에 가방을 걸 거고, 여기 가방을 달았는데 이게 하나 떨어져가지고 다른 걸 샀거든요. 그래서 다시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완성됐어요. 처음부터 이거 못으로 박아서 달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쩔 수 없죠 뭐. 슈크림
요거는 우리 사가고. 빰빠이 하자.
사만 원치.
빰빠이 하자.
빵빠이. <laughs> 빵빠이가 뭔데? 뿜빠이.
아.
여기 현수막 뒤. 오빠야!
어, 뭐, 괜찮아.
내려왔다.
아, 잘 먹을게.
어. 숨어 있었는데 못 봤지? 저기 뒤에.
안 보이던데?
저 빵 있잖아. 내가 만 오천 원치 골라 했는데 사만 원치 골랐거든요, 나. 아빠 도장이 있어야 된다고 해서 전입신고를 못했어요. 메론빵 칼디 스프레드입니다.
복근! 복근!
그게 벽걸이가 뱃살이지.
복근이지. 올리 봐라 댓글에. 댓글에 복근이라. 어, 야, 자, 이 잘못된 것 같다. 이 찍어 봐봐.
야, 잠깐만.
안 바삭하다. 계속 시원한 건 딱, 시원한 건 딱 힘 줘가지고. 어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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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요래!
니 그거 같다. 그 뭐고? 그 말왕.
말아. Sorry!
항상 한번 한 대가 채야 되나?
Sorry! Sorry!
말 안 들어.
Sorry!
쓰레기통도 안 였는다, 내가.
Sorry, sorry!
소리고 쓰레기통. 이게 뭐야, 이거는. 다 땄나?
야, 나는 코믹 유튜브 해야 잘, 우리 집, 우리 가족 코믹 가족인데.
어.
맞지?
음, 하고 싶은 거 해라, 하고 싶은 거.
난 근데 갬성 유튜브 할 거란데.
이
하고 싶은
아.
버릴까?
거.
할매, 이거 왜 버리는데? 방금 뜯은 건데.
뭔데?
방금 뜯은 거다.
야, 나는, 나 무조건 버린대, 저거는.
야, 니 빨리 넣어놔. 안 되겠다.
쓰레기통 버려.
사진, 사진.
돼지가 등심을 시켰어요.
야, 설빙 맞나 이거? 왜 하이 빙수라 돼 있어?
아까 본체 하이 빙수다.
니 설빙이라며.
빙수집 이름을 모르니까. 와우. 음, 여기 안 음. 던져 말 던져.
나 살찌는데.
고.
야, 다 흘렸다니.
이래 섞이면 이걸 딴 열을 해야지. 아, 이건 바보가. 빠마 했네, 언제?
잼이 굳었네.
원래 이런 거예요.
그런가?
맛있는데?
난 별로. 너무 많이 돌렸다. 진짜 돼지다. 그만 먹어라.
엄마 먹으라 해라 이제.
이제 남은 거 엄마 주나.
광고 봤어, 광고. 여성 전용.
아니다. 그거는.
이거 아니다. 여성 종년.
어.
이거 뭐 생리할 때 먹는 거라고.
아니, 생리통 아, 어, 어, 없어지.
남자도 생리할 때 있다.
그래도 그만 먹어라. 한 봉지만 먹어야 된다, 하루에.
네모. 네모. 이 곰돌이. 응.
아니, 그만 먹으라고.
곰돌이. 곰돌이 주황색, 황색.
아, 할매 비타민 두 봉지나 먹고 있다, 지금.
자, 모자란다, 원래 나.
<laughs> 모질한데.
응? 아, 나왔어.
이거 아까 한 입 먹은 거.
야, 이거 언제 먹었어, 이거. 이거 맛있는 건데.
뭔데 이거?
이거 그 소금 카라멜 일본 거.
소금 카라멜.
어, 맛있다.
내 거. 이것도 똑같은 건가?
음, 소금 카라멜.
이거 내가 아까 먹어본 거.
지 거.
밀크 캔디. 이거 은근 맛있는 거. 됐다 이제.
배 한 보자.
좀 많이 먹은 것 같아.
옆에 돌아봐봐, 옆으로. 힘 줘봐봐, 복근.
힘 주면 토한. 한 개, 두 개, 세 개.
아, 베레나를 좀 깎아라.
이거.
옆으로 한번 보자, 옆으로. 유부초밥은 네모 유부초밥 이게 제일 맛있어요.
뭐, 다 이상하다.
똑같다.
이거나 같이
드디어 골랐다.
어디에 골라.
슈의 외출 준비. 와, 젤리 엄청 많다. 이거 초록색 진짜 맛있어요. 토픽. 이거 궁금한데.
난 미타다. 이거 사야 되겠다.
<laughs> 여기도 있나?
어.
됐다. 이거 가져가자.
맛있겠다.
야, 닭가슴살 해가. 찍지 마라. 나 얼굴 괴물같이 나온다고.
얼굴 안 찍는다.
이것만 해라 그냥. 맛있겠다.
나 못 먹는데 지금 약 올리냐고.
예.
엄마가 복분자 시키래. 분, 분모자.
복분자 뭔데?
분모자 보고 복분자래.
분모자가 뭔데?
떡.
Family share, family share 있네. 근데 음료
한 두 시간 뒤에 먹겠다, 저래가지고.
다이다 마 하지 마. 그냥 참자 안 되겠다. 저기 물게 없다. <laughs> 아까 신전 떡볶이 하라는데. 청년다방은 어떤데?
야, 신전에 매운 거 해라.
청년다방 맛있다.
아빠 매운 거 좋아하니까.
청년다방 맛있단다.
너무 매.
패밀리 쉐어. 어? 있어 있어. 순대 세러.
됐네, 주문. 맛있나?
아우, 맵다.
그릇이 틀리네.
발견하신 분께서는.
어, 들어갈 수 있나 봐. 어. 신기하다. 우리가 만화 주인공 된 느낌 아니야?
근데 위에 뭐 그거는 벗었네.
엄마 이거 저번에 산타 무슨 그림 나왔잖아.
못 참는데.
응.
어.
변화해야지. 맨날 똑같이 하면 되나?
야. 아,
끼언니 있던데.